보안등을 디밍으로 제어를 해보겠습니다. 제미스마트 제로텐 컨트롤러를 이용을 해가지고 컨버터와 배선을 했습니다. 자, 제미스마트 어플을 연결을 하고 이쪽에 있는 게 보안등입니다. 켜고 그 다음에 밝기, 어우 눈이 50% 어둡게, 밝게 끄기. 이렇게 스마트폰을 활용할 수도 있지만 노브 스위치를 등록을 해가지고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노브 스위치 등록은 전원을 한번 켜고 CCT 버튼을 5초간 꾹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등록이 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. 끄고 켜고, 그리고 밝기 제어를 이렇게 눌러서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메모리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S1번으로 이 밝기가 기록이 되고 S2번, S3번, S1번을 누르면 어둡게 됩니다. 당연히 스마트폰으로도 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